노처녀의 성격이 안 좋다고 비판받는 이유. 자존심이 지나치게 세다. 결혼 못한 이유를 인정하지 않고 항상 내가 눈이 높아서 그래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는 자기 합리화일 뿐인데 남에게 오만하게 보입니다. 나이 차고 이거저거 따져서 결혼 못하는 겁니다. 여성분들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자신과 비슷한 남자랑 결혼하십시오. 비판적인 태도가 습관화됨. 다른 사람의 연애, 결혼 생활을 항상 깎아내립니다. 제 남편 돈도 별로 못 버는데 뭐가 좋아서 결혼했대? 이 여자의 주변에 남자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만나고 있는 커플이나 부부에게 악담을 합니다. 이런 여자는 엄청 많아요. 그런데 이런 여자들은 성격이 고약해서 결혼하기 힘들 겁니다. 피해의식이 강하다. 남자들이 자신을 무시한다고 생각하면서 공격적으로 반응합니다. 소개팅 자리에서 사소한 질문에도 여자 무시하는 거냐? 라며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이런 여자들은 피해의식이 커요. 남성 여러분, 나이 든 여자랑은 대화를 피하시고 만약에 대화를 해야 한다면 용건만 간단히 하십시오. 농담이라도 한마디 하면 너나 무시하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고집이 너무 세다. 자기 방식만 옳다고 믿습니다. 직장 내 후배들에게도 내가 해봤는데 내 방식은 틀렸어 라며 무조건 간섭합니다. 결혼 안 한 노처녀 여자들 중에 꼰대 아닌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성격이 더더욱 더러워집니다. 타인의 행복의 질투. 친구가 결혼하거나 아이 낳으면 축하보다는 뒤에서 험담을 합니다. 쟤도 이제 고생 시작이네. 여러분, 이런 여자가 인간입니까? 사람이라고 할 수 없죠. 정말 악랄합니다. 나빴다. 불평이 많다. 회사, 사회, 연애, 결혼 모든 불만이 먼저 나옵니다. 듣는 사람도 지쳐서 점점 멀어집니다. 불평과 짜증이 왜 이렇게 많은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여자는 가까이 두지 마십시오. 부정탑니다. 남 탓을 잘한다. 결혼 못한 이유를 남자들이 수준이 낮아서라고 탓합니다. 정작 자기 문제는 돌아보지 않습니다. 이 여자가 결혼 못한 이유는 주제 파악 못하고 이것저것 눈만 높아서 결혼을 못한 겁니다. 그리고 결정타는 나이가 들어서겠죠. 반성하십시오. 경쟁심이 과도하다. 나이 든 만큼 젊은 여성들과 비교하며 괜히 적대감을 가집니다. 회사에서 신입 여직원 외모나 행동을 깎아내립니다. 노처녀분들 잘 들으세요.
나이 어린 여자랑 당신들은 경쟁조차 안 됩니다. 남자들은 당신들을 쳐다보지도 않아요. 괜히 꼰대짓 하지 말고 가만히 자기 할 거 하십시오. 자기 중심적이다. 대화가 항상 자기 이야기로 흐릅니다. 내가 힘들다, 내가 불행하다 위주로 상대 배려가 없습니다. 너무 많죠. 이러니까 결혼 못한 겁니다. 사소한 일에도 예민하다. 직장 동료가 결혼 얘기만 해도 불쾌해합니다. 결혼식 청첩장 받으면 일부러 가지 않습니다. 사회성이 완전 떨어지네요. 인성교육을 제대로 못 받은 여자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부정적 세계관. 결혼해도 이혼한다. 남자는 다 똑같다. 식의 비관적 발언이 잦습니다. 본인 생각이에요. 행복한 가정 많습니다. 물론 불행한 가정도 있죠. 그러나 이 여자가 생각하는 것처럼 모든 게 다 부정적인 건 아닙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다. 작은 일에도 화를 내거나 갑자기 차갑게 변합니다. 주변 사람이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런 여자를 보고 지능이 떨어지는 여자라는 거예요. 분위기 파악 못하고 지 감정대로 행동을 합니다. 당연히 결혼 못하지. 주변 사람이 다 싫어합니다. 싫어하는데 말을 안 할 뿐이죠. 타인 평가에 인색하다. 칭찬을 잘 안 하고 항상 흠집부터 찾습니다. 친구가 승진해도 그거 운 좋아서 된 거야. 진짜 많아요, 이런 여자. 옆에서 보기에 너무 안쓰럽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이렇게 망가질 수 있는지 한심하네요. 권위적 태도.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후배나 동생들을 무조건 가르치려 합니다. 존중을 받기보단 반감을 삽니다. 결혼도 안 한 노처녀가 배워야지 누굴 가르칩니까? 메타인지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남녀관계의 왜곡된 시각. 남자들을 돈 벌어주는 존재 혹은 못 믿을 존재로만 봅니다. 자연스레 대화가 공격적이 됩니다. 그러면서 결혼시장은 왜 이렇게 기웃거려? 소개팅은 왜 이렇게 해달라고 해? 선은 왜 이렇게 봅니까? 평생 자기를 먹여 살려줄 남자를 찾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왜 남자를 못 믿을 존재라고 합니까? 어이없는 일이 따로 없네요. 타협을 모른다. 연애할 때도 자기 기준에 맞지 않으면 무조건 차단합니다. 결국 혼자가 되는 악순환입니다. 지금 나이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인데 이십 대 때처럼 남자를 따지면 어떡합니까? 주제 파악을 하십시오. 자기 과시가 심하다. 난 아직 젊어 보여. 난 다른 애들보다 나아 라며 과도한 자기 어필. 듣는 사람에게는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아니, 여성분들 나이 들면은 그 나이로 보여요. 그냥 아줌마라 말입니다. 본인 혼자만 젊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상대방을 무시하는 태도. 나이 어린 여성이나 심지어 남자에게도 너는 몰라서 그래라며 깔봅니다. 남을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게 도가 지나치니까 혼자 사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예민함. 경제적 사회적 불안이 많아 말과 행동이 까칠해집니다. 결혼한 여자들은 노후도 남편 연금 있잖아라며 비교합니다. 본인이 연금 잘 넣어서 나중에 나이 들면 받을 생각 안 하고 남편 연금을 언급하는 게 정상입니까? 심각하네요. 자존감의 불안정. 겉으로는 난 잘나서 결혼 안 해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열등감 덩어리입니다. 이 불안정이 성격을 더 날카롭게 만듭니다. 겉바속촉도 아니고 겉과 속이 다릅니다. 겉으로는 잘난 척 엄청 하면서 속으로는 불안에 떱니다. 현실은 나중에 늙고 혼자가 된 가난한 여자가 되겠죠. 안타깝습니다. 요약 정리. 노처녀가 성격이 안 좋다고 비판받는 이유는 고집, 비판적 태도, 피해의식, 질투, 불안정한 자존감 때문이다. 사회적 시선과 본인의 불만이 합쳐져 예민하고 부정적인 태도가 습관화되면서 주변 사람에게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핵심은 남탓 플러스 자기합리화 플러스 불안정한 심리가 성격에 드러난다는 점입니다. 노처녀들은요, 잘 들으세요. 요즘 남성들은 다 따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혼하기가 힘듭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맞추지 않으면 한 번의 기회조차 없을 겁니다. 그리고 가임기인 젊은 여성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앞서간 노처녀 여자들의 현실을 봤다면, 그리고 깨달았다면 이제는 자기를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자신과 비슷한 남자와 만나서 결혼하십시오. 결혼은 사업이 아닙니다. 결혼을 행복하려고 해야 합니다. 남성 여러분, 여자를 만날 때 따지고 또 따지십시오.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